안녕하십니까. 인천 영종도에 있는 그루터기 교회를 섬기고 있는 남충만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1장 10절에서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 중에 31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아멘. 우리가 이제 저지난 시간에 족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족보하면 두 가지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스토리적인 문제입니다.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언제까지 살았더라라고 하는 이 짤그마한 이 설명 속에는 그 개개인들의 스토리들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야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는 잘 이해하지 못하지만 당시 구약 성경, 특히 모세오경, 오늘 본문이 우리가 이 삼고 있는 창세기를 처음 읽는 그 독자, 첫 독자였던 이스라엘인들에게는 아마도 그 이름들이 우리보다는 조금 많이 익숙하고 많이 이렇게 와닿았을 것입니다. 마치 우리나라의 그 노래 중에 특히 학생들에게 교육용으로 불려지던 노래 중에 한국을 빛낸 위인 100명의 위인들이라고 하는 그 노래의 가사들을 우리가 이렇게 쭉 읽다 보면 아, 이 사람은 무엇 했구나, 이 사람은 무엇 했구나라고 하는 어떠한 그 와닿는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족보라는 것이 오늘날 우리가 읽을 때는 매우 조금 의미 없어 보이고 또 때로는 그냥 스킵하는 경우들이 많지만 이 성경책을 처음 읽었던 첫 독자들에게는 굉장히 의미가 있었을 것이다. 그리고 그 의미는 스토리적인 의미가 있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인 것이죠. 그리고 그 스토리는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스토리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해 나아가고 계셨는지를 저 읽는 첫 독자들은 더 깊이 이해했을 것이고 오늘 우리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백성들의 이 스토리입니다. 어떻게 살아갔는지 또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의 이 흐름이 그 안에 족보 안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족보가 우리가 생각할 때 스토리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언약적인 측면이 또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눈에 안 보이는 언약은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고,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이삭이, 하나님과 야곱이, 또 좀 더 멀리 가면은 하나님과 아담이, 하나님과 노아가 이루어놨던 그런 어떠한 언약적인 말씀으로서 서로 상호간에 이루어진 언약이 담겨져 있다. 말씀으로서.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언약이 말씀 가운데에 우리가 성경의 말씀이 뿐만 아니라 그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협의적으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그 특정 인물들, 아담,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렇게 흘러가는 그 인물들 사이에서 이루어진 언약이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말씀 언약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눈에 보이는 언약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족보라고 하는 것이죠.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라고 하는 가시적인 이런 어떤 모습 가운데에서 눈에 보이는 언약으로서의 족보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은 특별히 오늘 우리가 본문 삼고 있는 이 족보는 누구의 족보냐라고 하면 먼 훗날 아브라함의 족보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족보를 생각해 보면 10장의 족보는 똑같이 동일한 셈의 족보들이 10장과 11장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10장의 족보는 셈에서부터 후손의 에벨이 또 그 에벨의 아들인 욕단, 다른 아들, 그러니까 욕단이라고 하는 그 아들의 후손에 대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근데 그 후손은 그냥 거기서 끝입니다. 그런데 오늘 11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셈의 족보는 똑같이 에벨까지 내려오지만 에벨의 또 다른 아들이었던 벨렉을 주목하고 그 벨렉은 결국 아브라함의 조상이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바벨탑 사건을 중심으로 셈의 족보, 그러니까 누구에게 흘러가는 족보입니까? 욕단에게 흘러가서 거기서 이제 이렇게 더 이상 주목되지 않는 족보와 또 바벨 사건 이후에 벨렉이라고 하는 그 사람으로부터 시작되어지는 하나님이 주목하고 계시는 족보들이 나누어진다라는 것은 그 위치적인 면에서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바벨탑이라고는 하나님께서 흩으시지 않습니까? 온 이 지면에 다 흩으셨는데 그 흩으시는 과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유독 주목하고 계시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게 누구라고요? 바로 셈의 족보로부터 파생되어지고 벨렉으로 이어지며 아브라함에게까지 주목되어지는 바로 그러한 족보는 하나님께서 바벨탑 사건 이후에 모든 백성들이, 모든 인생들이, 모든 인간들이 흩어지지만 결국 주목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의 삶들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내일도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주목하고 계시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집중하시고 또 특별히 동행하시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누구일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자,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는 자, 그리고 또 그 하나님의 백성의 족보 안에 들어가서 믿음의 조상들의 삶을 답습하고 본받고 또 그 삶들을 후손에게 전해주고자 노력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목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벨탑 사건을 통하여 많은 많은 사람들이 다 흩어졌지만 하나님께서 유독 주목하고 계셨던 그 벨렉의 후손들, 그 결국엔 아브라함에게, 또 그 나중에는 다윗, 그리고는 누구에게 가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어지는 그 믿음의 족보, 하나님이 주목하고 계시는 족보의 흐름이 흘러가는 것처럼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그냥 우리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가문으로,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믿음의 족보로 흘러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 가운데에 그리고 삶의 깊은 자리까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앞에 계셔서 우리가 바른 길을 찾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 곁에 계셔서 우리를 팔로 보호해 주옵소서. 주님, 우리 뒤에 계셔서 악한 사람들의 악한 계획에서 우리를 보호해 주옵소서. 주님, 우리 아래 계셔서 우리가 떨어지면 받아주시고 우리를 사탄의 덫에서 꺼내어 주옵소서. 주님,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가 슬퍼할 때 우리를 위로해 주옵소서. 주님, 우리 위에 계셔서 늘 우리를 주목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